이번 시간은 다각형 시간입니다. 다각형은 많을 다자를 써서 여러 각으로 이루어진 도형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평면 도형이 되려면 최소 세 개의 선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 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부릅니다. 선분이 세 개이면 삼각형, 네 개이면 사각형, 다섯 개이면 오각형입니다. n개이면 n각형이라고 하는데 n은 삼보다 크거나 같은 어떤 자연수입니다. 다각형을 n각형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 n은 자연수 n을 의미하는 내추럴 넘버에서 나왔습니다. 다각형을 이루는 선분을 변이라고 부르고, 변과 변이 만나 각 선분의 끝점을 이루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부릅니다. 두 변이 만나면 각이 생기는데 다각형 내부에 생기는 각을 내각이라고 부릅니다. 변과 변이 만나 꼭지점이 생기고 그 꼭지점에서의 한 변과 그 변에 이웃하는 변의 연장선을 그으면 이렇게 다각형의 바깥쪽에 각이 생기는데 이를 외각이라고 합니다. 안에 있는 각을 내각, 밖에 있는 각을 외각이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외각은 변의 연장선을 양쪽으로 그리면 두 개 생깁니다. 이 두 외각은 막꼭지각으로 크기가 항상 같습니다. 보통 외각이라고 하면 둘 중 하나만 생각합니다. 내각과 외각을 나란히 놓고 보면 평각을 이룹니다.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내각의 크기와 외각의 크기를 더하면 그 합이 백팔십 도가 됩니다. 다각형 중에서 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모든 내각의 크기가 같은 다각형을 정다각형이라고 합니다. 다각형을 변의 개수에 따라 분류했던 것처럼 정다각형도 변의 개수에 따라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그리고 정n각형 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예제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다음 보기 중 다각형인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각형은 세 개 이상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을 말하죠. 보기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기역, 사각형은 다각형이 맞죠. 니은의 오각형도 다각형이 맞습니다. 디귿의 팔각기둥은 입체도형이죠. 직선은 다각형이 아닙니다. 원뿔도 입체도형이고 삼각형은 다각형이 맞습니다. 정육면체는 입체도형, 수선은 다각형이 아닙니다. 사면체도 입체도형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각형은 기역, 니은, 비읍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입니다. 다음 그림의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꼭지점 A에서의 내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내각의 크기하고 외각의 크기를 더하면 항상 백팔십 도가 나왔었죠. 꼭지점 A의 외각이 칠십 도니까 내각의 크기는 백십 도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꼭지점 A에서의 내각의 크기는 백십 도가 정답이 됩니다. 다음 삼 번입니다. 다음 보기의 설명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찾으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기를 살펴볼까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맞는 표현이죠. 니은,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은 정사각형이다. 마름모 같은 경우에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지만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없겠죠. 니은은 틀렸습니다. 디귿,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정사각형이다. 뭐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지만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없겠죠. 디귿도 틀렸습니다. 리을, 정다각형은 내각의 크기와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정다각형에 대한 설명 맞죠? 그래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찾으라고 했으니까 삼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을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 번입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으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불렀었죠. 네 내각의 크기가 같은 정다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